PCS five ASIA 일 주 이 일차 전체 일곱 번째 매치 에란겔에서 시작됩니다. 야스나야와 학교 아파트를 지나 남서쪽 해안가로 가는 동선입니다.
입니다.
자, 그리고 레이닝이 담벼락 뒤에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거든요.
폭탄. 아, 그런데 아, 지금 에이티에이 팀적인 어떤 팀 플레이가 조금은 모자란 듯한 모습이 있습니다.
아, 네, 이 대 일이에요. 오케이.
지금 뭐 집 때문에 그리고 또 나무 때문에 백업 사격이 전혀 들어갈 수 없는 위치였죠.
아, 엔터포스 삼십육 이동 중에 아모노과 스타로드가 잡혔습니다. 스타로드는 확kill, 아, 아모노까지 잃게 되면서 전력 반파됩니다.
자, 섬광탄 넣으려고 하지만 이게 숫자가 모자라서 좀 아, 그렇죠.
네.
결국 그리고 다리 아래로 떨어졌던 엑슬레프트가 이를 하나 또 버립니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더가 이동 중에 몽키킹에게 당합니다. 아, 이것도 힘이 빠지기 시작하는데요.
음,
그렇죠. 이거 해우소 뒤쪽에 차량을 완전히 엄폐를 잘 해놔서 예, 젠지가 이걸 눈치채지 못하고 있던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죠. 이걸
자, 한 명을 잃었습니다, 젠지.
그렇죠. 젠지 같은 경우에 결국 위쪽으로의 진입 자체가 불가능해져서 돌았고,
아, 근데 체력이 별로 없어요.
와.
아, 이거 기블리가 이거 완전히 에이티에게 당하는데요.
아, 가기 전에 수류탄 하나는 괜찮잖아 할
어우, 네, 아,
아!
뻔했는데.
네.
엑스레프트가 지금 한 대 패트릭 로드가 한 대 웅크리고 있긴 하지만 다음 자기장 위쪽으로 뜨는 순간 다리 점거하고 못,
하하. 어?
그렇죠.
예, 업무 처치일 거예요.
로족에서 이렇게 서로 간의 피를 흘려주면 편해지는 건 결국에는 패트리코
어?
와, 맥조라!
로드라서
맥조라!
또 엑스레프트가 또 마무리
아니, 예,
예, 와.
지었어요.
패트릭 로드 진짜 엑스레프트 시야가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확 튀었습니다.
이 위쪽으로 올라와준 이유는 결국에는 이 위쪽에 본인들이 올라오지 않게 됐을 때 십칠 게이밍이 이쪽을 장악하게 되면 너무나 힘들어지기 때문이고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멀티서클 게이밍도 다리를 건너서 좀 과감하게 북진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자, 이 킬로그를, 이 킬로그를 담원기아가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지엑스!
어쨌든 지금 위치에서는 담원기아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많지는 않거든요.
그렇죠.
자, 전나까지 기절, 투탭이 콘을 기절시켰고 킬로가 갑자기 많이 뜨기 시작합니다. 다섯 번째 자기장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홀로 남은 맥조라 위험해요.
어, 이건 그렇죠.
아, 이건 죽, 죽은 것 같은데요.
이거는
가겠는데요.
아하.
마윈롱. 엑슬레프트의 이 킬과 마윈롱의 일 킬로 패트릭 호로드 현재 삼 킬.
자, 이렇게 되면 십칠 게이밍도 한번 해볼 만한 그런 상황이 계속해서 연출이 되겠는데요.
어려워요.
음.
그래서 한 명을 지금 주차된 차량으로 뒤로 한 명 빼놓은 상태예요.
예.
이 조커 카드가 통해야 됩니다.
이렇게 오!
자, 한 대 때려놓고 또 진입할 수 있거든요.
어, 샷 좋았어요, 콘.
그렇죠.
자, 창문은 가려진 상태인데 한 명을 주차된 그 차량 뒤쪽에 빼놨기 때문에 그 인원이 다 잘라주는 플레이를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아메리카노가 이 지붕에서 뭔가 변수를 만들어줘야 할 것 같은데요.
자, 지붕에도 올라가 있고요.
브이세븐
자, 자 헤븐도 헤븐도 헤븐이 중요해요.
헤븐
나와 있어요.
헤븐!
여기서 아
아!
아!
민즈.
와, 예상을 했던 것 같, 같은데요, 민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메리카노가 궁여지책으로 한번 고각 수류탄을
고각
오, 이 고각
던졌는데
수류탄,
수류탄
아, 이걸
고각 수류탄.
아 약간
아, 살짝
아
짧아요.
짧았고요.
하, 하나 더 뿌려볼까요?
하나 더 반응, 반응, 반응!
예, 어
아, 토시!
토시!
이거는
토시의 수류탄으로 에스에프티와 마인록이 기절했습니다.
자, 토시가 아 이게 수류탄이 하나가 없네요. 이제 몰아쳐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죠. 어 나가나요?
네,
몰아쳐야 돼요.
브이세븐.
여기서 마무리 지을 수 있나요?
베로니카 세븐
아!
오,
베로니카 세븐!
좋아요.
그렇죠.
콘 토시!
아멘.
그리고 십칠 게이밍 생각해야 합니다. 브이세븐 이제는. 왜냐하면 결국에
릴고스트하고 샤뱅이가 말씀하신 것처럼 출장을 오고 있어요. 다시 집으로 쏙 들어가야 돼요.
자, 게임스 포레버 형도 동쪽에서 희생당했고요. 자, 주유소 쪽으로 많은 팀들이 또 붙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거 다나와 너무 적극적으로 나가면 안 돼요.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인원 손실 나게 되면 위험하거든요.
맞습니다.
담원기아가 현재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유에피의 힘이 담원기아에게 좀 줄어들 때를 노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세스에게도 견제를 해주고 있는 살루트.
그리고 이렇게 차량을 밟고 나서 이렇게 점프를 통해서 어디까지 진출했는지 확인이 가능한 위치라서 전혀 급할 게 없어요. 다나와 e스포츠.
자, 젠지 탈락, 담원기아도 어려워 보이고요. 막내만 남았는데요. 가네요. 중입니다. 이제 여섯 번째 자기장으로 가겠습니다. 아, 체인지 더 게임은 어려워지는데요. 차량 상태도 좋지 않고 럭키 선수도 잡혔습니다. 북쪽으로 올라갑니다. 자기장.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까다롭게 된 건 베로니카 세븐입니다. 여기서 킬 포인트를 먹고 끝낼 건지 아니면 계속해서 외곽 회전하면서 다른 팀들에 관여를 할 건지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야, 저편의 수류탄 몽키킹이 지금 기절스택 너무 많이 쌓였고요.
자, 킬 로그 안 올라오니까 가까이 한번 까보고 그 다음에 인파이팅.
하나 더 갑니다. 아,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어, 예.
자, 엎드려서 데미지 상세가 있었지만 이제 연막탄 꺼집니다.
야.
그렇죠. 이렇게
자,
아, 자,
아
마무리됩니다.
뉴해피 살아나나요?
주변을 유에피가 피해 없이 완전히 정리하게 되면서 다나와도 굉장히 좀 쉽지 않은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자, 차량으로 붙였습니다. 아메리카노.
자, 화염병과 섬광탄이 필요한 시점인데요. 아,
아하, 래시의 수류탄.
네.
매드클랜 수비력이 진짜 훌륭합니다. 어제부터.
자, 지금 수류탄은 건물 안으로 들어가질 않았고요. 하나 더 던지, 아, 연막이네요.
음, 수류탄, 화염병 없으면 이 집 자체 제압하기가 좀 쉽진 않은데, 자, 그래서
자, 코네 수류탄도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섬광탄.
턱에 걸렸습니다.
섬광탄과 함께 일단은 체력을 한번 감아주면서 공략을 해볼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십칠 게이밍 역시 멀티서클 게이밍에게 지대한 타격을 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집 전투, 그 건물 전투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필드 싸움으로 나오니까 뉴해피와 십칠 게임이 힘을 좀 받네요.
자, 다나와가 지금 매드클랜과 베로니카 세븐의 판잣집으로 붙여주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렇죠. 과감한 선택.
아, 어, 아직 싸움이 끝나지 않았는데, 아하, 여기서 튀어나오는 쉐이서!
어!
그리고 지금 이거 수류탄 조심해야 할 것 같은데요.
하! 중요한 타이밍에 실수가 좀 나왔고 들어가다 서울까지 기절!
아, 이거 좀 성급했던 거 아닐까요? 좀 아쉬운데요.
어, 그래서 예.
아, 살루트 도아킬.
아, 다나와이 스포츠가 주유소에서 버티다가 일망타진 당했습니다.
아, 그렇죠.
네, 이게 뉴해피가 올려다볼 수 있는 코스 자체에 다나와 e스포츠가 몸을 드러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부담스러운지 이쪽으로 회피 기동을 했는데 아직 게임이 그리고 또 전투가 끝나지 않아서 아, 다나와 e스포츠 좀 아쉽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토시만 살아남았고요. 탑사가 됐는데 사 대 사 대 사 대 일입니다.
어, 진짜 무섭거든요.
자, 다 왔지만 소파 위에 올라가서
체력을 좀 감아주곤 있습니다.
네, 집이 불바다긴 하지만 그래도 소파 위에 올라갔어요.
예.
아하.
어,
예, 방염 처리가 된 거죠.
그럼요.
그렇죠.
버텼어요. 버텼어요. 그리고 근데 그 건물 안에 아직 남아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 이거 눈치챘죠, 토시?
어, 데토네이션 게이밍 화이트 아까 전에 인원을 잃은 줄 알았는데 겹쳐 있어가지고
음. 아, <laughs> 네.
아, 예.
예, 보존이 된 상태였네요. 이거 밍밍 선수가 과감하게 움직이긴 좀 힘들어서 환선 선수가 내려올 때 좀 계속해서 두들겨주는 그런 포지션으로 전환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음. 자, 일단 낮은 포복으로 조금씩 전진을 해주고 있고, 와, 근처에서 전투가 얼마나 치열했는지 박스들이 많습니다.
네. 진짜 in circle 야금야금 갉아먹는 십칠 게이밍.
와, 네.
음. 자, 그리고 연막탄 안쪽으로 화염병과 투척무기를 던져주고 있는 십칠 게이밍입니다.
차량 계속 끌고 가야겠죠.
그렇죠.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엄폐물을 만들면서 전진하는 게 좀 좋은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예.
자, 고쿠리 화염병.
아, 근데 수류탄이 없는 게 예.
아, 그렇죠. 아, 고쿠리의 이 수류탄이 또 이런 상황에서 많은 것들을 해주는데 말이죠.
아니 뭐 다른 인원들이 수류탄이 있으면 고쿠리 선수에게 좀 건네주는 것도 방법이긴 하거든요. 예, 마차오가 가서 어, 본인이 던지나요?
어,
아니 본인이
어, 자신이 있나요?
마차오!
던지나요?
고쿠리가 있는데.
예, 아,
아, 마차오 선수도 물론 훌륭한 선수지만
아하.
그렇죠.
아
아,
예, 아, 이게
글쎄요.
일선발, 일선발이 있는데.
수류탄은 예.
네, 아
아, 이, 아, 일선발이 지금 그 뭐 부상 상태도
아,
그렇죠.
아닌데, 아, 좀
그럼요.
선발 투수가 야구공이 없을 뿐이었거든요.
아쉬운데요. 그럼요.
그렇죠.
일단 데토네이션 게이밍 화이트도 좀 침착합니다.
네, 점자기장 끌고 가겠다 그런 느낌이죠.
어, 예.
자, 풀세트예요, 고쿠리.
오, 근데 바로 앞에 투척무기! 아!
와!
투척무기 다 뚫렸어요.
풀세트인데!
와!
야, 풀세트가 다 후두두둑 하면서 찢어졌습니다.
이거 고쿠리 선수 못 살릴 거면 그냥 확킬을 내고 삼 레벨 장비 갖고 오는 게 어떨까요?
어? 어, 네.
그리고 마차오가 그래도 바로 반격해주면서
자, 이러면 뉴해피만 좋거든요.
예, 그렇죠.
자, 십칠 게이밍도 리고스 체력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십칠 게이밍도 디지더블유 쪽이 아닌 조금씩 우회하면서 결국에 삼 파전 구도로 끌고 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뉴해피 엎드리면서 계속해서 본인의 시야 안에 들어오기만 바라고 있어요.
아,
아하, 아하.
환선!
환선.
응원하고 있죠.
아, 뉴해피 드디어 한번 살아나나요?
예.
중국 최고!
아, 그럼 완전 타는데요, 이거.
자, 현존하는 중국 최고의 포스 지금부터
아,
오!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뉴해피 구 킬, 십 킬.
어제는 어제는 행복하지 않았거든요.
예.
그럼요. unhappy였습니다. 자, 환선이 바위 뒤쪽에서 엄폐를 해주고 있고 데토네이션 게이밍 화이트의 고쿠리가 아직도 기절 상태.
근데 시간으로 봤을 때는 고쿠리 살리긴 좀 힘들어 보이고요. 그냥 세 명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방에서 뭔가 그 정찰병 역할을 무릎하고 무릎 꿇어주면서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삼 레벨 장비는 주는 게 어떨까요?
자, 마차오
빙
아!
기절!
밍밍!
야, 뉴해피가 드디어 살아나나요? 아!
아, 뉴 해피!
하하! 뉴 해피!
십사 킬 치킨을 가져가면서 피씨에스 파이브 일 주차의 첫 치킨을 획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필드 싸움 하면 아, 이 중국 팀들의 아, 기세 그리고 또 공격력 그리고 침착함 이런 것들은 아, 역시 예, 무시할 수가 없어요.
아, 맞습니다. 이거 킬을 또 몰아먹기 때문에 순식간에 오 위권 안으로 진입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뉴해피가 결국에 본인들의 장점이 이 필드 싸움을 진짜 제대로 보여주면서 그 수많은 싸움을 거치면서도 인원 보존이 완벽하게 거의 됐던 게 너무나 주요한 포인트였죠.
아.
투척물이.
서른한 개, 서른한 개, 연막탄 서른한 개, 그리고 수류탄 열여섯 개, 화염병 여덟 개를 아, 좀 던져주면서 투척무기 활용을 정말 제대로 잘해줬어요.
네.
그리고 저우피님, 이 선수가 에일리언과 함께하는 Player of the Match에 선정이 됐습니다.
야.
육 킬에 사십이 점 구 퍼센트라는 아, 킬 지분율을 보여줬고요. 데미지도 사백구십오, 이십일 점 오 퍼센트의 데미지 지분율을 보여줬습니다.
방금 매치에서 베릴 삼 배 연사가 정말 인상 깊었거든요.
네.
네, 십칠 게이밍이 내려오는 거 그 연막 틈 사이로 계속해서 공격을 해주는 게 와, 왜 중국 최강으로 불리는지를 확실히 보여줬습니다.